그런데 그 문제의 여배우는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방송에 나오며 사람 좋아 보이는 모습으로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속에서 울화가 치밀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얼마 전이었죠. 한동안 방송에서 그 모습을 볼 수 없었던 노유정 씨가 그동안 단칸방에 살면서 하루 17시간씩 쉬지 않고 닭발집, 수산시장, 식당일 등을 하며 온갖 고생을 하며 살고 있다는 근황. 거기다 최근엔 그녀의 건강까지도 좋지 못하다는 말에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안타까워하며 위로의 말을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 그 노유정 씨가 다시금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얼마 전 자신의 대학 동기이자 배우인 그리고 지금은 무속인이 된 정호근 씨의 방송에 출연하여 응어리진 자신의 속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행복했던 노유정 씨의 인생에 불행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계기는 아마 전 남편이었던 배우 이영범 씨를 만나게 되면서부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결혼 후 노유정 씨가 첫 아이를 임신했을 당시 남편이었던 이영범 씨의 외도, 그녀의 결혼 생활은 암흑과 같았으며 결국 둘은 갈라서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고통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 모두 아시다시피 이후 그녀는 처절할 만큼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의 원흉은 남편이었던 이영범 씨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방송에 나온 노유정 씨가 조금은 의외의 말을 하였는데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데 애들 아빠, 그러니까 이영범 씨의 잘못, 물론 조금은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방송에 자주 거론되면서 과장된 측면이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네, 정말 의외의 이야기인데요. 노유정 씨의 마음에 잊을 수 없는 깊은 상처를 준 사람, 당연히 남편이었던 이영범 씨를 떠올렸는데요. 정작 노유정 씨 본인은 그렇지 않았다고 합니다. 정말로 노유정 씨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준 사람, 결혼 파탄의 진정한 원인이며 지금까지도 용서가 안 되는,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운 사람이라는 그 사람은 바로 이영범 씨와 불륜을 저질렀다는 상대인 동료 배우라는 그 여자, 행복한 가정에 불을 질렀던 그 여자, 지금도 노유정 씨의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 그 여자가 진정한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화제가 된 이 부분, 배우이자 무속인인 정호근 씨, 연예인이자 동료 배우였다는 그 문제의 여자를 하나씩 짚어내는데요. 그 여자 애 없죠? 그리고 우리 나이 또래죠?
우리보다 한 살 많거나 한 살 적지 않아요? 나도 개인적으로 그 사람하고 드라마를 했었다. 네, 나름의 신통력일까요? 노유정 씨가 모두 맞다고 합니다. 나이가 한 살 위라는 것부터 정호근 씨와 드라마를 같이 했다는 것까지. 이쯤 되면 노유정 씨가 생각하는 그 사람을 정호근 씨가 정확히 콕 집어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지금도 방송을 한다는 그 여배우. 근데 문제는 이 방송을 보고 무속인인 정호근 씨뿐만이 아니라 우리 시청자들까지도 위의 정보를 토대로 하나씩 짚어가다 보니 그 문제의 여자 배우가 누구인지 거의 특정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바로 배우 정경순 씨가 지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결혼을 해서 애가 없는 상태이며 1963년생으로 노유정 씨보다 나이가 한 살 더 많고 이영범 씨는 물론 정호근 씨와도 드라마에 함께 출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드라마나 예능 방송에 출연한 적이 있었고 말이죠. 이렇게 조건이 딱딱 맞는 사람은 정경순 씨 한 사람밖에 없는 상황. 이에 사람들은 분노하였습니다. 그 오랜 세월 동안 차마 말도 못하고 속앓이만 했었던 노유정 씨. 그런데 그 문제의 여배우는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방송에 나오며 사람 좋아 보이는 모습으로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속에서 울화가 치밀었을 것입니다. 아마 골백번도 그 이름을 공개하고 싶은 그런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이들을 생각해서 차마 말을 못하고 속에서 삭히고 있었던 것이죠. 지금도 이야기를 털어놓는 노유정 씨의 모습은 아직도 그 당시의 울분이 그대로 느껴지는 듯 몹시 격앙된 모습이었습니다. 노유정 씨가 더더욱 용서를 할 수 없었던 것은 남녀 관계의 문제 100번 양보해서 이미 벌어진 일이라고 쳐도 적어도 같은 연예계 바닥에서 활동하는 동료라면 노유정 씨에게 어떤 식으로라도 미안한 마음을 표시했어야 했을 것입니다. 꼭 공식적인 사과가 아니더라도 말이죠. 지금까지 시간은 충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여배우는 지금까지 어떤 사과의 의사표시도 없었다고 하니 참 낯이 두껍다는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그동안 애꿎게도 박선영 씨나 김혜리 씨가 문제의 여배우라는 소문이 돌아서 엉뚱하게 피해를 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번 일 덕분에 박선영 씨나 김혜리 씨는 루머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으니 그건 참 다행입니다. 지금 노유정 씨가 말한 이야기들을 종합해보면 문제의 여배우는 정경순 씨로 확정이 되는 듯한 분위기입니다. 사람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만약 정경순 씨가 아니라면 정경순 씨가 빨리 입장을 표명해야 할 텐데요. 하지만 정경순 씨는 아직까지 아무런 입장을 표명하지 않고 묵묵부답입니다. 이럴수록 사람들은 더더욱 분노하여 정경순 씨의 SNS에 찾아가 따끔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그야말로 초토화된 분노와 실망감에 가득 찬 목소리들입니다. 처음에 노유정 씨가 남편이었던 이영범 씨의 잘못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고 할 때 설마 그러려나, 그래도 아이들의 아빠이니 자식들이 받을 상처를 생각해서 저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그런 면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생각해보면 노유정 씨의 저 말도 조금 이해가 되는 것도 같습니다. 바람을 폈다는 배우자, 물론 너무 화도 나고 배신감이 들지만 어쩌면 그 이상으로 외도를 한 상대방에게 더 분노의 마음이 드는 감정을 말이죠. 게다가 더욱 참을 수 없는 건 그동안 사과는커녕 착해 보이는 듯한 모습으로 아무렇지도 않게 방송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본다면 더더욱 그럴 것입니다. 이번 사태, 노유정 씨 입장에서는 미처 의도치 않았던 나름 통쾌한 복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도 되는데요. 하지만 여태까지 고통을 받았던 인생을 생각한다면 글쎄요. 덕분에 결혼 생활은 파탄이 나고 우울증에 극단적인 시도까지 하고 수중에는 돈 한 푼 없었지만 그래도 아이들을 생각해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아이들과 함께 단칸방에서 살면서 식당 일들을 전전하며 하루 17시간씩 일을 했더니 최근에는 건강까지 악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한 번뿐인 인생을 이런 식으로 남에게 당하게 되다니. 네, 이게 복수라고 하기엔 그야말로 턱없이 부족해 보입니다. 정경순 씨도 이 사태 분명히 모르진 않을 텐데 아직까지 묵묵부답인 것을 보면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라고 봐야 할까요? 지금도 배우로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정경순 씨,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만약 억울한 부분이 있다면 한시라도 빨리 해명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아마 하려고 했다면 벌써 했겠죠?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정경순 씨, 아니 그보다 그동안 마음고생을 하였던 노유정 씨를 위한 응원의 댓글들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